아빠, 엄마가 6명이 둘러 앉을 건데 아버지, 어머니가 서로 마주보고 앉는 경우의 수래요. 그럼 자, 첫 번째 아버지, 어머니가 마주보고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. 일단 한 가지. 아이고, 이 색깔 이상하네. 이렇게 한 가지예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근데 아빠, 엄마, 엄마, 아빠 상관없어요. 회전하면 똑같아서. 그러니까 먼저 일단 한 가지. 한 가지야. 그 다음 어떻게 앉을 수 있어? 요렇게 엄마, 아빠가 앉을 수 있어. 근데 이거 몇 가지야? 두 가지야. 왜 두 가지지? 왜 두 가지야? 이거 회전하면 다르거든? 아빠, 엄마랑 회전하면 얘들아 봐봐. 똑같아 안 똑같아요 여러분? 달라요. 엄마, 아빠, 아빠, 엄마 다르다고 얘들아. 그렇잖아. 아니, 회전을 해봐 니네가. 회전을 하면 얘들아 이거 회전하면 어떻게 돼? 여기 지금 여기에 엄마 있고 여기 아빠잖아. 맞아 안 맞아? 회전하면 얘들아 이렇게 된 거잖아. 똑같지가 않잖아 지금. 무슨 소리인지 이해 가요 지금?
네.
이렇게 된 거잖아. 그러니까 몇 가지인 거야 경우가. 아빠, 엄마, 엄마, 아빠 두 가지를 해줘야지. 그리고 또 있어요 없어요? 여러분 요거 해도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거는? 야, 이거는 지금 방금 이렇게 회전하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. 여기서 만들어질 거 아니야 이렇게 두 개. 자, 이렇게 되고 얘들아 봐봐. 엄마 아빠 해서 이거 회전하면 얘들아 어떻게 되는 거야? 여기가 빠, 여기 마잖아. 그잖아 여러분. 이해 가요 여러분? 그러니까 두 개만 하면 다 되는 거지. 그럼 이제 두 번째 뭐 하면 돼? 여기다가 몇을 곱해 얘들아? 엄마 아빠 앉았어. 나머지 네 명이 앉을 거잖아. 그럼 걔네들은 뭐야? 순서가 정해져 있죠. 뭐예요? 순열인 거죠. 여러분 원순열은 절대 두 번 하지 않아. 원순열은 한 번만 하는 거야 보통. 근데 여기서는 그냥 원순열이 아니고 그냥 딱 경우의 수를 다 구하는 게 낫죠 이렇게. 그러니까 뭐예요 여러분 답이? 3 곱하기 24 뭐예요? 72 2번.